저에게는 이천이 년 직장에서 처음 뵌 십오 년 선배님이 계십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꾸준히 뵙고 있으니 오랜 세월 동안 저를 받아주시는 그분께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화통화도 하고 얼굴을 보며 식사도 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갑자기 그 선배님을 뵙고 싶어 전화를 드렸더니 저녁에 시간을 낼 수 있다고 하셨고 저녁에 모래내시장역에서 만났습니다. 특별히 정한 음식점은 없었습니다. 대화하며 걷다 보니 자연스럽게 구월시장에 접어들었고 선배님과 이미 두 번 들렀던 병천순대 앞이었습니다. 오늘이 세 번째 병천순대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젊은 직원이 친절하게 자리를 안내해 주었고 자리에 앉으니 여성 직원이 밝게 인사하며 주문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소곱창 전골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곧이어 서비스 곱창이 나왔습니다. 서비스라고 하지만 소곱창 전골이 주방에서 익혀 나올 때까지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곱창이 들어있었습니다. 선배님이 웬일로 갑자기 전화를 했냐고 물으시기에 오늘따라 함께 저녁 먹으며 소주 한잔 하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다고 대답했더니 오늘은 위로를 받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하고 여쭤보자 며칠 전 선배님 댁 지하실에 물이 가득 차 있었다는 이야기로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펌프를 빌려 물을 빼내고 전문가를 불러 조사해보니 일 층 방 보일러 호스가 터져 발생한 일이었고 심지어 그 호스가 불량품이었다고 합니다. 칠십여만 원을 들여 수리했더니 며칠 후에는 집안의 모든 전기가 나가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져 다시 전문가를 불러야 했다고 하셨습니다. 연이은 불상사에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으셨을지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대화하는 도중에 소곱창 전골이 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푸짐해 보였습니다. 소곱창 전골은 일 인분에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소곱창 전골은 주방에서 익혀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더 끓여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제 기준으로는 당면도 곱창도 꽤 들어있고 다른 재료들도 있어서 밥과 함께 먹으면 앞서 서비스 곱창을 먹었기 때문에 곱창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기본 국물도 충분히 칼칼하고 깊은 맛이 일품이었지만 저는 습관처럼 다진 청양고추를 청했습니다. 넉넉히 내어주신 고추를 넣자 뜨거운 김 위로 매콤한 향이 확 퍼져나가며 군침을 돌게 했습니다. 밥과 함께 떠먹는 국물은 그야말로 환상의 궁합이었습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탕류에는 청양고추를 넣습니다. 그러면 탕의 향이 좋아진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소곱창 전골을 먹으면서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집이 지은 지 거의 사십 년이 되어가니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아픈 곳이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에 살면서 고장난 곳이 생기면 유튜브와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여 기본적인 것을 배워 스스로 해결하면 보람도 있고, 직접 고치기 어려운 고장은 전문업체를 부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세가 팔십이 넘으셨으니 어려운 점이 많이 있겠지만 매일 헬스와 자전거 타기 등으로 건강을 관리하시고 많은 독서로 마음 수양을 하시니 재미삼아 배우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한번 해보겠다면서 웃으셨습니다. 음식을 거의 다 먹어갈 때쯤 마음의 위안은 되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웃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워낙 말수 적으신 분이라 답답한 일이 있을 때 누구에게나 쉽게 얘기하기가 어려우실 텐데 저와 소주 한잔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받으셨다고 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따뜻한 국물이 있는 소곱창 전골과 대화가 선배님의 답답한 마음을 뚫어주는 청량제 역할을 한 것 같아서 보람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